영어 보면 안 나빠질 것 같아.
자, 수업 시작해도 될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캠브리지동아시아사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의 마지막 한국사 수업이 되겠습니다. 와. <laughs> 음. 어, 선생님 지금 목이 약간 나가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잘 들리죠 그래도? 네, 네, 선생님 조금 목을 아껴가면서 좀 수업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뭐냐면은요, 강화도 조약으로 개항이 이루어지고 난 이후에 여러 서양의 근대적인 문물들이 우리나라에 들어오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조선 그리고 대한제국의 사회의 모습이, 문화가 어떻게 바뀌게 되었는지 그런 내용들 몇 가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 얼마 길지 않아요. 금방 끝나는 거고요. 사실 뭐 시험에 그렇게 자주 나오는 편도 아니기 때문에 가볍게 재미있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근대 과학기술에 수용된 것들 가운데 먼저 통신과 관련된 내용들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신이라고 하는 것이 나가사키하고 부산 사이에 해저 바다 밑으로 전선이 연결이 되어서 최초로 개통이 되었습니다. 자, 전신이라고 하는 거 들어봤나요? 옛날 영화 보면은 요렇게 생긴 거 있어. 혹시 이제 뭐 옛날에 과거를 배경으로 하는 영화, 특히 이제 뭐 일 차 세계대전 즈음을 하는 영화 같은 것들 보면은 가끔 가다가 군인들이 요렇게 생긴 거 뚜두 뚜두두두 요렇게 두들기면서 신호를 주고받는 뭐 요런 장면 본 적 있지 않나요? 그죠? 네, 그런 걸 우리는 전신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모스부호는 들어봤지, 그지?
네.
그죠? 신호의 길고 짧음으로 인해서, 아, 짧음을 활용해서 여러 가지 이제 그 정보를 주고받는 기기, 우리는 그런 걸 이제 모스부호 그리고 전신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전신이라고 하는 것은 전화가 나오기 이전에 널리 사용되던 통신수단이었어요. 다만 이 전신이라고 하는 것으로 신호를 주고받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했느냐? 전선으로 연결될 필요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일본하고 부산 사이, 일본 나가사키와 부산 사이에 바다 밑으로 전신선이 먼저 연결이 되었던 거고요. 전신이 이후에 국내에도 설치가 되면서 요런 거 보이나요?
네.
전봇대 전신주라고 하죠. 전선이 연결이 돼야 신호를 주고받을 수 있기 때문에 시내에 이렇게 전신을 연결하기 위한 기둥이 세워지고 위로 전신선이 연결이 되는 이러한 도시 풍경의 변화가 나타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이해되셨죠? 네. 자, 우편사업 같은 경우에는요, 조선이 천팔백팔십 년대에 근대화 정책을 추진하면서 우정총국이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서 우편사업을 시작하려 했습니다. 자, 근데 잘 안 됐죠. 왜 안 됐었나요? 우정총국 개국 축하연 때 뭐가 터졌지? 음.
음.
갑신정변이 터지고 이 우정총국이 불타면서 잠시 멈추었다가 이후에 을미개혁 때 가게 되면서 이때부터 다시 우편 제도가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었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coughs> 네, 전화의 경우에는 경운궁에 최초로 설치가 되었었고요. 전신이나 전화 모두 대단히 중요한 통신수단이에요. 특히 이 조선을 식민지로 만들려고 했던 청나라와 일본 입장에서는 조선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을 때 그에 대한 정보를 빠르게 입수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청나라와 일본이 서로 경쟁적으로 전신 그리고 이후에 전화를 놓이게 되면서 우리나라에도 이러한 통신수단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에요. 옛날 전화기 모습입니다. 보이나요? 이게 어떻게 전화기일까? 어디다가 말하고 어디다가 귀를 댈까? 이런 거 본 적 없나요?
검정색이 다 말해요.
어, 아니에요. 어, 여기에다가 말하는 겁니다. 여기가 어, 말하는 곳이고 요거는 스피커예요. 귀에다가 이렇게 들어서 꽂고 여기다가 얘기를 하면은 전화가 되는 겁니다. 요거는 뭘까?
장식.
아니요, 따르르릉 울리는 겁니다. 전화가 오면은 따르르릉 울리는 벨이에요. 그래서 따르릉 벨이 울리면은 요거를 싹 들어가지고 귀에다 대고 여기다 입을 대고 여보세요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 음. 이 옆에 보면은 손잡이 같은 게 있는데 이렇게 돌리는 거야. 돌려가지고 전기 신호를 주면은 그때 이제 전화가 걸리게 되는 겁니다. 어? 우리가 알기에 전화라고 한다면 뭐가 있어야 되지 않나? 우리 전화에는 뭐가 있지?
그 숫자.
어, 그렇지. 전화번호를 누를 수 있는 숫자판이 있잖아, 그지? 근데 왜 이 전화에는 숫자판이 없을까?
랜덤으로.
랜덤으로 거는 거야? 그냥 아무나 돌리면 거기 누굽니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네, 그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교환원이에요. 옛날에는 전화번호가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화 빙글빙글 돌려가지고 전화 신호를 보내면은 어디로 연결이 되느냐? 교환소로 연결이 돼요. 그래서 여보세요, 교환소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뭐 어디 연결해 주세요 라고 하면은 알겠습니다 라고 해서 이 전화선을 뽑아가지고 연결하고자 하는 곳에다가 꽂아줘요. 어, 그러면은 그쪽으로 전화가 가는 겁니다. 음, 이런 식으로 원시적인 형태의 전화의 경우에는 교환원에 의해서 연결이 되는 뭐 이런 전화기 같은 것들이 만들어졌었다라는 것이에요. 아, 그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전기 보도록 합시다. 전기로 불을 밝히는 전등의 경우에는 천팔백팔십칠 년에 경복궁에 최초로 설치가 되었다라고 해요. 이후에 어, 시내에 뭐 전등 같은 것들이 이후에 설치가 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한성전기회사라고 해서 천팔백구십팔 년에 한국과 미국이 함께 돈을 모아서 만든 합작회사 한성전기회사라고 하는 것이 세워지고요. 이 회사에서 전기로 가는 차, 그게 뭡니까?
전차예요. 그죠? 전차를 만들어서 운영을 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서대문에서 청량리 간에 최초로 우리나라의 전차가 개통이 되어서 교통수단으로 활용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고요. 어, 전기의 힘에 의해서 이 어두운 밤길에 길을 비추는, 빛을 비추는 가로등 같은 것들이 설치되기도 하였습니다. 전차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에게 이동의 편의성을 제공하는 도구이기도 했습니다만은 약간 사람들이 미워하는 반감도 좀 강한 어, 이동수단이기도 했어요. 왜냐면은 좀 낯설었거든. 이게 존재를 사람들이 잘 몰랐거든. 그래서 어, 이 전차가 지나가는 길에서 아이들이 놀다가 치여 죽는 뭐 이런 일들이 몇 번 발생하기도 했어요. 그러면서 원망의 대상이 되는 어, 그런 사례도 있기도 했습니다. 아, 그랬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어요. 음. 자, 철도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다시피 철도의 경우에는 이동의 편의를 제공해주는 도구이자 동시에 군인과 수출품 같은 것들을 실어 나를 수도 있는 침략의 도구이기도 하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그래서 한반도를 식민지로 만들고자 했던 일본이 우리나라의 대부분의 전 철도를 다 설치하는 이런 모습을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 그죠? 그러면서 서울에서 부산을 연결하는 경부선, 서울이랑 의주를 연결하는 경의선, 서울과 인천하는 경인선, 원산을 연결하는 경원선 같은 것들이 우리나라의 철도로 놓이게 되었다. 일본에 의해서 이런 철도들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육로, 육지를 가는 길을 중심으로 전국에 걸친 유통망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게 되었다라는 것이고요. 이 철도의 경우에는 여기 선생님이 써놨다시피 신분의식이 사라지는데 영향을 주기도 하였어요. 알다시피 갑오개혁 때 신분제도가 법적으로 폐지가 되었지만 여전히 사람들에게 머릿속에는, 사회 속에서는 실질적으로 신분이 어느 정도 남아 있었다라는 얘기했었어요. 기억나나요?
네.
네, 그러면서 거의 육이오 전쟁쯤은 가야 우리 사회에서 신분이라고 하는 게 완전히 사라지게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 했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이 철도의 경우에는 법적으로 없어진 신분 제도가 사람들의 머릿속에 의식적으로도 없어지게 만드는데 영향을 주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왜냐면 조선시대 신분제 사회에서는 그 사람이 어떤 신분이냐에 따라서 타고 다닐 수 있는 교통수단이 달랐거든요. 그런데 철도의 경우에는, 기차의 경우는 어때요? 요금만 내면 높은 사람부터 낮은 사람까지 모두 하나의 교통수단을 탈 수 있다라는 이런 시설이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아, 세상이 바뀌었구나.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세상이 바뀌어 나가고 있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이 기차를 타면서 사람들이 같이 인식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신분의식이 사라지는 데에 영향을 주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나요? 네, 요금만 내면 누구나 이용이 가능했기 때문에 신분의식의 소멸에 영향을 주었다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음.
자, 넘어갈게요. 의식주 생활의 변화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대 문물이 들어오게 되면서 사람들의 의식주가 어떻게 바뀌었느냐? 먼저 옷부터 보겠습니다. 처음에는 서양식 복장에 대한 사람들의 반감이라든가 혹은 저런 거 왜 입지라고 하는 이런 생각들이 없지 않아 있기는 했어요. 하지만 이 서양식 옷들이 사실은 좀 편하잖아, 그지? 우리의 전통 한복에 비해서 입기 편한 면들이 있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사람들이 서양식 의복을 입는 모습들이 확대되어 나갔고요. 특히 외국과 외교를 했었던 고종이라든지 조선의 고위 관리 이런 사람들부터 먼저 서양식 예복이나 아니면은 군인의 제복 같은 것들을 착용하기 시작하면서 서양식 의복이 점차 점차 어 일반 사회까지도 확대되어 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또한 여성들의 경우에는 개량 한복을 입는 사례들이 등장하였다라고 합니다. 개량 한복, 우리의 전통 한복을 좀 더 입기 편한 방법으로 바꾼 것을 가지고 우리는 개량 한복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예를 들자면 조선시대 때 여성들의 경우에는 굉장히 긴 치마 같은 것들을 입고 다녔잖아, 그지? 그래서 치마의 길이가 조금 짧아진다든지 아니면 소매가 굉장히 이렇게 품이 컸는데 이게 조금 더 잘 작아진다든지 같은 좀 더 생활의 편의를 보장해 줄 수 있는 한복의 형태가 개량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음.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개량 한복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음. 또 조선시대 때에는 여성들이 외출을 할 때 자신의 신체를 노출하는 것을 굉장히 부끄럽게 생각을 했고 해서는 안 되는 짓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특히나 양반 가문의 여성들이 외출할 때에는 주로 어떤 것들을 쓰고 다녔느냐? 장옷이나 쓰개치마 같은 것들을 쓰고 다녔어요. 이슬람 문화권에서 여성들이 이렇게 히잡이나 차도르 같은 것들로 이렇게 얼굴만 내놓고 나머지 몸을 가리듯이 사실 조선시대 때에도 이 남존여비의 성리학의 영향력을 많이 받았던 사회이다 보니까 여성들이 이렇게 외출할 때 긴 옷으로 얼굴만 내놓고 몸 전체를 가린다거나 아니면 긴 치마로 마찬가지로 얼굴만 살짝 내놓고 신체 대부분을 가리는 이런 모습들이 원래 여성들이 외출할 때 입는 복장의 모습이었다라는 것이죠. 하지만 서양의 근대적인 문물이 들어오게 되고 사람들의 의식도 조금씩 변화하게 되면서 이러한 의복에도 변화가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원래 외출할 때 쓰던 장옷이나 쓰개치마 대신에 점차 검정 우산 같은 것들을 쓰는 모습으로 바뀌어 나갔다라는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네. 그러면서 이런 의복의 모습들이 점차 확산되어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예뻐 보이나요? 음, 선생님이 개량 한복하고 쓰개치마 대신에 검정 우산을 들었던 근대 인물의 사진을 검색을 하다가 우연히 알게 된 사람이에요. 장연홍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천구백십일 년생이에요. 그래서 천구백십 년대에 조선 최고의, 아니 십 년대가 아닌가? 천구백십일 년생이니까 네, 천구백이십 년대쯤 되겠네요. 어, 적어도 삼십 년대. 음, 아무튼 어, 한때 우리나라 최고의 기생으로 널리 알려졌던 인물이 바로 이 장연홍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굉장히 예쁘고 노래도 잘 부르고 춤도 잘 춰서 엄청나게 연예인급의 인기를 누렸던 여성이라고 합니다. 음, 어쩐지 보다 보니까 이거 예사 사람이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 되게 유명한 인물이다 보니까 오늘날 여러분들이 그 연예인들 포카 뭐지, 그지? 어, 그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이제 화보집이라든지 엽서 사진 같은 것들을 많이 찍었던 인물이기도 하더라고요. 어, 굉장히 흥미가 가가지고 열심히 이제 검색을 해봤더니 조선에서 최고의 기생으로 널리 유명세를 떨치다가 중국으로 유학을 갔는데 거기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아편의 사람이 중독이 돼가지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올 때는 거의 폐인이 되었다라는 뭐 이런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중에 이 사람을 너무 불쌍히 여겨서 평양의 기생들을 양성하기 위한 기생학교에서 받아줬다라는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 다음에 음식점도 찾았는데 그건 망했고 뭐 이런 이야기들을 어, 들었던 거 검색해 본 기억이 납니다. 음. 네, 이런 의식의 의복의 변화가 있었다라는 것이에요. 자, 식생활의 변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양인들이 들어오면서 당연히 서양 사람들이 먹는 음식들도 새롭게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서 서양식 요리, 커피 같은 것들이 들어옵니다. 특히 고종의 경우에는 커피를 마시는 걸 굉장히 좋아했다라고 하죠. 지난번에 독립협회 이야기할 때 누가 거기다가 독을 타가지고 죽을 뻔했다는 뭐 이런 얘기 들어본 적 있잖아요. 그죠? 기억이 나나요? 네, 요런 서양식 식문화가 확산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고요. 또한 중국과 일본의 음식들이 들어와서 널리 유행을 하기도 하는데 특히 중국에서 들어온 호떡이라든지 짜장면 같은 것들이 한국 사람들에게 인기가 굉장히 많았다라고 합니다. 호떡이 왜 호떡인 줄 아니? 음, 조선 사람들은 청나라를 오랑캐라고 생각했잖아, 그지? 그래서 오랑캐 호자를 써요. 중국에서 들어온 똑떡이라고 해서 호떡이라고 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뭐 또, 뭐도 있을까? 호빵 같은 것도 원래 오랑캐 호자를 쓰는 호빵이에요. 음, 호떡, 호빵 전부 다 네, 그렇게 이름이 붙여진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그것도 맞아.
네, 우리가 먹는 짜장면의 경우에는 원래 원형이 중국의 작장면이라고 하는 거죠. 볶을 작자에 장장자를 씁니다. 그래서 된장 같은 것을 기름에 볶았다고 해서 작장면이라고 하는 건데 그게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오면서 짜장면으로 정착하였다라고 해요. 선생님도 중국에 여행 가봤을 때 한번 먹어본 적이 있습니다. 약간 어떤 맛이냐면은 우리 짜장면 짬뽕 시키면은 양파 찍어 먹는 까만 소스 나오잖아, 그지? 그게 이제 춘장이거든. 음. 약간 국수를 거의 그 춘장에 바로 비벼 먹는 약간 요런 느낌이었어요. 별로 어, 굉장히 색다른 맛인데 굳이 다시 한번 더 먹어볼 이유는 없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나라는 그 춘장을 볶을 때 거기에다가 캐러멜을 엄청 많이 때려 붓는다고 하죠. 그래서 춘장에다가 달콤한 맛을 가미를 해서 한국 사람의 입맛에 맞게 바뀐 음식이 이 짜장면이라고 합니다. 음, localizing, 현지화가 된 거죠. 음. 또 어, 음식 문화에서 원래 우리나라의 밥상 문화는 이렇게 독상, 혼자 자기 일 인용 밥상을 받아서 자기의 밥과 국 반찬만 먹는 이런 독상 문화였다라고 해요. 근데 왜 그랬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점차 점차 개항 이후에 이렇게 가족들이 하나의 상에 밥과 국 반찬들을 쭉 늘어놓고 함께 먹는 두레상, 겸상 문화로 조금씩 바뀌어 나갔다라고 해요. 사실 이것보다는 이게 조금 더 훨씬 효율적인 식탁이지, 그지? 설거지할 것도 적고, 그죠? 음식도 좀 더 아낄 수 있는 형태이잖아요. 이런 것들이 어, 새로운 음식 문화로 자리 잡아 나갔다라고 합니다. 음.
혹시 뭐 황교익이라는 사람 아니? 황교익 씨 옛날에 수요 미식회 이런 데 나왔던 음식 평론가인데 처음 들어봐요? 아, 요즘에는 조금 음, 그렇네, 유명해지지 못하 조금 네, 잊혀진 사람이 됐네요. 음식 평론가 중에 뭐 황교익 씨라고 하는 분이 계시는데 어, 그분의 이야기에 따르면은 기생들의 지- 잔치상에서부터 두레상이 확산되었다라는 뭐 이런 일이, 이야기도 있기도 한데 왜 이게 이렇게 바뀌게 되는지 언제 어디서 들어와서 이런 문화가 정착되었는지는 정확하게 알 수는 없다라고 하더라고요. 아, 그랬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건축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외국의 외교관인 공사관이라든지 외국 사람들이 지내기 위한 호텔 같은 것들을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외국인들에 의해서 서양인들에 의해서 서양식 건축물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뭐 손탁 호텔의 사진 이런 것들이 나와 있네요. 음. 자, 그래서 이런 어떤 외국인들의 서양식 건축물들이 만들어지게 되면서 그로부터 영향을 받으면서 국내에서도 서양식 건축물들이 만들어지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었다라는 것이죠. 예를 들자면 대한제국을 상징하는 덕수궁에 가면은 석조전이라고 해서 이런 서양식 궁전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그 옆에 보면은 정관헌이라고 하는 마찬가지로 서양식 건물 같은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시면은 덕수궁을 한번 놀러 가보는 거 추천해 드려요. 그냥 어 일반적인 우리 조선의 궁궐에서는 볼 수 없는 서양식 건축물들을 여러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가보는 거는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음. 가면은요, 고종의 길이라고 있어요. 고종이 아관파천 때 어디로 도망 나와서 어떻게 러시아 공산과까지 갔는지 그런 길들이 지금 이제 복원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길을 따라가면서 아, 고종이 이때 여기로 이렇게 도망갔구나, 이렇게 피신했구나라는 하는 것들을 한번 가보는 것도 좋아요. 덕수궁은 굉장히 풍경이 아름다워서 덕수궁 돌담길 이런 거 들어봤지, 그지? 사람들이 데이트하러도 많이 가는 곳이기도 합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려요. 음. 자, 문학에서는 박은식, 장지연 같은 사람이 역사소설, 전기소설, 그러니까 역사적 인물의 이야기를 담은 소설 같은 것들을 쓰기도 하였고요. 안국선 같은 사람은 현실을 풍자, 현실을 풍자하는 소설로 금수회의록 짐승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는데 그게 이제 인간 사회를 풍자하는 이런 어떤 새로운 형태의 소설 같은 것들이 쓰여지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혹시 국어책에 나오나요? 선생님 학교 다닐 때 나왔었나요? 금수회의록? 처음 들어봐요? 네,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최남선이라고 하는 사람이 새로운 형태의 시, 신체시 같은 것들을 씁니다. 해에게서 소년에게 같은 이런 시들을 쓰기도 해요. 이거 들어본 적 없나요? 철석, 철석, 뭐 때린다, 바순다, 뭐 이런. 처음 들어봐요. 해에게서 소년은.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인직이라고 하는 사람이 마찬가지로 새로운 형태의 소설인 신소설, 혈의두 같은 것들을 쓰기도 합니다. 피눈물이라는 뜻인데요. 뭐 이런 소설들이 널리 유행을 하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예술 분야에서는 창가, 창극 같은 것들이 유행을 해요. 창가라고 하는 게 뭐냐면은 외국 노래에다가 우리말로 가사를 붙여서 바꾼 노래를 창가라고 해요. 창극의 경우에는 원래 판소리의 경우에는 북치는 사람 한 명, 노래 부르는 사람 한 명, 혼자서 모든 대사를 다 소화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게 원래 우리나라의 공연예술 판소리였는데, 창극의 경우에는 그 판소리를 등장인물에 따라서 여러 사람이 나와서 같이 노래를 부르면서 스토리를 전개해 나가는 형태의 극을 가지고, 연극을 가지고 창극이라고 해요. 이러한 것들이 또 새롭게 나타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창가의 예를 하나 들어볼까? 뭐 애국가. 원래 우리나라 애국가가 어떻게 불리는 것이었냐면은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이렇게 부르는 거였어요. 어? 어디서 많이 들어본 멜로디 아니야? 응, 우리 졸업식 때 부르는 노래 있잖아, 그지? 원래 여기에다가 가사를 붙여서 이제 애국가를 만들었었다라고 해요. 그래서 독립군들의 활동을 다루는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독립군들이 모여서 요렇게 애국가를 부르는 요런 장면들이 가끔 나오기도 합니다. 요런 게 창가라는 거죠. 음. 네, 그리고 창극 같은 경우에는 요런 서양식 극장인 원각사, 지금은 없어졌는데 요런 데에서 연극이 공연이 되기도 하였다라고 하고요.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화가로 평가받는 고희동이라는 사람이 유화로 자신의 모습을 그린 자화상이거든요. 서양식 미술 기법 같은 것들이 도입이 되면서 우리나라에서도 유화라고 하는 어, 새로운 미술의 뭐라 그래? 그림 그리는 법? 네, 이런 것들이 발달해 나가는 이러한 변화가 나타나기도 하였다라고 합니다. 넘어갈게요. 음. 자, 종교계의 변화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은식, 유학자이자 역사학자, 역사학자인 박은식은 유교구신론이라고 하는 책을 저술했습니다. 교화활동과 실천적 유교정신을 강조했다라고 되어 있어요. 무슨 뜻이냐면은 교화활동, 원래 우리나라에서 교육이라고 한다면 배우고자 하는 사람이 스승을 찾아가야만 교육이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박은식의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는 배우러 오는 사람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적극적으로 학생들을 가르쳐야 된다. 그들을 먼저 가르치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같은 이런 주장을 하였다라는 것이고요. 실천적 유교 정신을 강조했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언제까지 공자왈 맹자왈 그냥 책 속에 갇혀 있을 것이냐, 유교 정신을 실질적으로 현실 사회에서 실천해 나가기 위한 노력이 필요하다, 이런 것들을 강조하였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불교계에서는 한용운 들어는 봤나요?
네.
스님이자 또 이 민족 시인이기도 했던 한용운, 이런 사람 국어책에 안 나오나?
님의 친구.
어, 그렇죠. 님의 침묵 쓴 사람. 들어는 봤나요?
네.
네, 이런 분들이 불교 유신론을 저술을 합니다. 불교계 역시 오랫동안 이어져 왔던 그런 낡은 틀에서 벗어나서 새롭게 거듭나야 된다 같은 것들을 주장을 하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자, 천도교는 무엇이냐? 지난번에 선생님이 살짝 이야기했어요. 동학의 삼 대 교주였던 손병희가 동학 집단 내에 친일적으로 변절해버린 사람들하고 손절하고 새롭게 종교의 이름을 바꾸었으니 그게 바로 천도교였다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천도교는 특히나 국내에서 활발하게 교육, 언론 사업 같은 여러 가지 계몽운동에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 학기 때 배우겠습니다만은 다양한 사회운동에서 천도교가 중심으로 되었던 사례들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겁니다. 예를 들자면 어린이날을 만든 사람 누군가요?
방정원.
방정, 소파 방정환 선생이죠. 그죠? 천도교 계열의 인물이기도 했어요. 이런 어떤 사회활동 같은 것들이 천도교에 의해서 이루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나철, 오기호 등이 단군 신앙을 기반으로 대종교라는 새로운 종교를 창시하기도 해요. 나철, 오기호 어디서 들어보지 않았나요?
네.
어디서 들어봤지?
신민회.
아니에요.
자신.
어, 자신의, 그죠? 을사오적을 암살하기 위해서 자신회를 조직을 했다가 실패했던 사람들이죠. 그죠? 자, 이 사람들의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 지배로부터 독립을 하고 우리나라가 자주 독립된 국가로 거듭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만의 종교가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예를 들자면 일본에는 신토라고 해서 일본의 시조신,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는데 건진법사 법당에서 나왔다는 아마테라스 오카미라고 하는 일본의 시조신으로부터 쭉 이어져 내려오는 일본 사람들만 믿는 그들 고유의 종교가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신토라고 하는 거거든. 신사, 뭐 신사참배 이런 거 들어봤죠, 그죠? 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은 일본의 시조신을 모시는 그들만의 종교가 있는 것처럼 우리나라에도 우리나라의 시조를 신으로 모시는 새로운 종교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의 시조, 우리 민족의 시조가 누구예요? 단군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단군을 신으로 숭배를 하는 새로운 종교를 만들었으니 그게 바로 대종교라고 하는 것이었고요. 이 사람들의 경우에는 만주 지역에 가서 활발한 포교 활동을 하는데 특히 일제강점기의 만주의 경우에는 많은 독립운동가들이 건너가서 활동하는 지역이었잖아요. 그래서 독립운동가들 가운데 이 대종교를 믿는 사람들도 꽤나 많았고 이 대종교 역시도 자신의 종교 조직을 이용해서 활발하게 독립운동을 이어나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 학기 때 우리가 살펴볼 것이에요. 뭐 예를 들자면 김좌진, 북로군정서 뭐 이런 거 들어봤나요? 중광단? 네, 이 학기에 들어볼 겁니다. 얘기를 다시 할 거예요. 음. 자, 천주교. 원래는 조선시대 때 천주교가 금지된 종교였죠. 하지만 프랑스와 조약이 체결되고 난 이후에 포교의 자유를 인정받게 되면서 국내에서도 천주교가 활발하게 포교가 이루어지게 되고요. 포교의 일환으로 천주교에서 고아원, 양로원 같은 것들을 만들어서 활발하게 사회사업을 전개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개신교 같은 경우에는 기, 교회 같은 경우에는 학교와 병원 같은 것들을 세우면서 포교 활동을 함께 했고, 그러면서 이러한 어떤 개신교 단체들에 의해서 근대적인 교육이라든지 의료시설 같은 것들이 발달하기도 하였습니다. 예를 들자면 여대 가운데 가장 점수 높은 대학 어딥니까?
이화여대, 그죠? 이화여대, 이화여고 같은 것도 스크랜튼이라고 하는 선교사가 와서 세웠던 이화학당에서 비롯된 것이죠. 음. 그리고 배재학당이라고 해서 아펜젤러라고 하는 선교사가 와서 세운 학교가 있었어요. 그게 오늘날에 이제 서울에 있는 배재고등학교, 대전에 있는 배재대학교의 전신이거든요. 요런 어떤 선교사에 의한 근대적인 교육과 학교 같은 것들이 만들어지기도 하였다라는 것이에요. 선생님은 한 몇 년 전이지, 벌써 한 십오 년 전인가? 어, 배재고등학교에서 잠시 일 년 정도 어, 일한 적이 있었어요. 천팔백팔십 년대 만들어진 학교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때부터 지금까지 교과가 바뀌지 않았어. 천팔백팔십 년대 만들어진 교과를 지금도 부르고 있습니다. 좀 들으면은 웃기기도 하고 좀 낯설기도 해요. 워낙 옛날 노래다 보니까. 우리 배재학당 배재학당 노래합시다. 노래하고 노래하고 다시 합시다. 맞나? 응. 우리 배재학당 배재학당 노래합시다. 영어 무궁하도록 랄랄랄라 시스품바 배재학당 시스품바 뭐 이런 노래예요. 음. 아직도 그런 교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음. 네. 어, 그리고 광혜원, 나중에 제중원으로 바뀌는 오늘날 세브란스 병원으로 이어지는 요런 어떤 병원 같은 것들도 서양의 선교사들이 와서 세운 어, 의료시설들이었다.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이런 의료 발달에 서양 선교사들이 기여한 바가 있다라는 것 정도도 함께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끝인가요? 네, 끝났네요. 자, 우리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일 학기 한국사 일 수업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한 학기 동안 공부하느라고 대단히 고생이 많으셨고요. 방학 잘 보내시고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이 학기에도 계속해서 열심히 한국사 공부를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한국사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수고했습니다.